우리 김혜경 여사님 굉장히 외롭다고 이렇게 보여져. 숨기고 싶은 치부까지 온천하에 밝혀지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우리 이재명 의원님이 1월달 정도 돼 기소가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홍주만신입니다. 왜 자꾸 김혜경 여사의 사주는 어렵다. 이목이 집중되는 해이다. 인기가 오른 대운에는 기쁨이라 하겠지만 임인년 동지달부터 쉽지 않다. 숨기고 싶은 치부까지 온천하에 밝혀지게 된다고 보여집니다. 너무 부드러움이 없고 융통성이 없다. 이 사주는. 꺾이는 걸 싫어하고 독재적으로 휘둘려서 무조건 이기려고만 하니까 융통성이 없는 거죠. 김혜경 여사님의 사주로 봤을 때는 건강상 문제가 시작이 되었고 우리 이재명 의원님이 1월달 정도 돼 기소가 될 것 같아요. 남편 자리에서 운이 계속 부딪혀. 그러니까 시끄러울 수밖에 없잖아. 관재가 드는 거죠. 그러면 시작이다. 부부도 시끄럽다 보이면 돼요. 두 분이 좋지만은 않다. 밖으로는 좋은 남편, 안으로는 우리 김혜경 여사님 굉장히 외롭다고 이렇게 보여져. 김혜경 여사님 배우자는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형국이고, 김혜경 여사님은 물을 든 호스를 가지고 들고만 있으니 끄기도 쉽지 않고 자신은 조금 피해간다고 보여지네요. 이 사주를 봤을 때는 혼자 살아남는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금 현재 8월달부터 운은 불리하고 대운이 끝나는 시점부터 견디기는 굉장히 버겁고 힘들다 이렇게 보여져요. 2023년 1월까지 관재 구설 시비 조심하셔야 되고 3월달까지 자식의 자리가 불리하다 보여집니다. 시끄러운 일들은 밝혀질 것이고 고개 숙이는 모습이 보여진다 이렇게 보이네요. 아유 참. 인기가 오른 대운의 기쁨이라 하겠지만은 치부까지 드러나니까 많이 고통스러운 한 해가 될 것이다. 법인카드 사용, 아드님의 불법 도박, 그런 사건까지 다 밝혀지겠죠.
그럼요. 서로 상반되게 뭐 이재명 의원님이 좋은 시기에서는 여사님이 또 문서도 없고 또 잘 먹고 잘 살고 또 인정받으면서 주목받으면서 그렇게 사셨잖아요. 우리 이재명 의원님의 운이 대운이 끝나 있는 시점이라서 쉽지만은 않은 거 당연한 거죠. 힘들 겁니다. 건강 조심하세요.